아, 이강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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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드디어 왔어. 아, 야 고생했다. 아니 어제까지 날씨 엄청 따뜻했는데.
아 그래? 오늘 추운 거지 이거?
먹돌. 근데 왜 갑자기 오, 온 거야? 제주도.
제주도?
어.
아, 갑자기 그냥 충동적으로 아,
스토리 계속 보니까?
아니 스토리도 보는데 아 약간 요, 요즘에 계속 여행 가고 싶다고 했, 했거든?
어.
근데 이게
아니 그러면 일 박 이 일로는 너무 턱없이 부족한 거 아니야?
아 근데 나는
그럼 나, 나 믿고 그럼 이 박 삼 일 있든가. 넌 바다가 좋아, 산이 좋아?
난 둘 다 좋지.
나는 바다가 좋아졌다가 아직도 바다도 좋은데 산의 매력을 느껴가지고 지금 산도 좋아.
아 그래?
고기국수. 어, 고기 맛있다. 여기 약간 곰탕 스타일인 것 같아. 아, 좀 맑은 스타일. 음, 간척 꽈배기 식당. 여기 유명한 데거든요.
저희 그 이거 만 원 세트 하나랑 백파치토 하나
줄 그냥 먹으라고 있는 건가 본데?
그런 거 같은데?
이게 또 여기 제일 별미인 백바치토 바질 치즈 토마토. 음, 이렇게. 음.
맛있네?
이게 만 원짜리, 만 원짜리인가 이게?
음, 맛있어.
대파 꽈배기, 일반 꽈배기, 찹쌀 도넛 하나, 핫도그 두 개. 이렇게 해서 만 원. 음. 대파 꽈배기.
나는 근본부터 하나 먹어.
야,
맛있어? 오, 야, 맛있어 보인다.
진짜 맛있어 이거. 와, 이거 대박인데?
그래?
빨리 이걸 먹어봤으면 좋겠어.
이야, 너븐.
어, 그래?
마셔봐. 좋아, 좋아.
음.
탁월한 선택이었어.
오. 오.
제주 와서 실패는 없다. 또 배우러 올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네.
조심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언박싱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언박싱은 이제 숙소 가서, 숙소 가서, 숙소 가서.
아, 어, 숙소 가서?
언박싱. 따라따라따. 찻잔이랑 주전자. 이야, 하타. 제 전 유튜브 이름이 하타였어요. 그래서 하타로 했어요. 이렇게 하타. 안에는 이렇게. 이거 색깔도 직접 고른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주전자. 짜자자자짜. 이렇게. 여기도 하타 박아놨고, 이거 모양 하나씩 박아놨고, 색깔이 되게 이뻐요. 이렇게 해서 찻잔을 이렇게 따라 먹을 수 있고. 이거 뚜껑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떤가요? 하타. 하타 도자기.
이걸 만들었잖아.
응.
오, 그래서?
헤헤헤. 이제 언박싱은 끝났고 다시 먹읍시다.
음. 어.
이 차전. 이 차전 시작합니다. 아, 이걸 너무 많이 샀다. 큰일 났다 이거. 친구랑 먹으려고 샀는데. 저는 핫도그 설탕 안 뿌린 거 좋아해요.
응, 케첩, 케첩 땡겨. 음. 음. 음.
말을 하세요.
음.
응. 너가 말한 반죽 그 얘기 알았다.
음, 그치?
식었는데 이 정도면은 아까 먹었으면 얼마나 맛있었어.
음. 어, 그치?
음.
약간 불닭 땡기지.
그냥 엽떡 소스에 찍어 먹고 싶어.
저번에 왔던데 또 왔습니다. 사이. 이자카야 사이.
네, 그런 데서 이제 제리스도 딱새우도 많이 팔고.
사장님, 그 일단 삿포로 생맥주 두 개 먼저 주세요.
네. 거기도 맛있어.
짠합시다.
약간 뭐? 비슷한 음식이네.
막걸리가?
어? 그, 그 맑은 어.
막걸리 그 왜 이렇게 부드러워?
아니 여기 청주가 원래
완전 맛있다. 청주가 원래
청주가 그 깔끔한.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게 차, 차돌 그거.
카레집도 오늘 카레 먹으러 갔는데
노른자 찍어가지고 얹어서 술을 한 잔 먹어주고.
너무 깔끔해서 너무 좋다.
어,
준마이도 이런 느낌이야?
어. 정말 좀 삭혀라.
준마이가 좀 더 세나? 사장님, 도쿠리보다 준마이가 좀 더 세요? 아, 오히려 더 부드러워요, 준마이가.
두 번째 안주.
응?
두 번째 안주. 이게 뭐지? 해물치즈 오코노미야키. 어때요?
음.
만족하시나요?
오이시.
음, 맛있어. 도쿠리. 난 이걸로.
노래방 절대 못 들어오고 딱 이런 느낌의 음악이야. 이 업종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아, 나,
근데 그러기는 힘들어.
그런 거 만들기가 있다?
야.
응, 응. 뭔지 알아. 오, 어디, 어디, 서귀포에?
오늘 약간 알차게 보는 것 같아.
방독
그...
오, 진짜?
마지막 잔.
혹시 그거 운동 안 하는데 어떤 운동 하려고 했냐?
장점의 미래를 위하여.
별로 생각 안 해봤는데, 아니 가슴 운동 안 하고 그냥 하체랑 하체랑 등 운동하고 싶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붕어빵 두 개 주세요.
하나고 슈크림.
팥이죠?
아, 네, 팥으로 두 개 주세요.
맛있는 걸로 주세요. 아, 너무 뜨거운데?
어, 너무 뜨겁다. 아, 이 입천장 좀 된 것 같은데?
야, 근데 팥이 왜 이렇게 달아?
음.
달다.
진짜.
반반으로 주세요.
네.
이게 이게 만 원어치예요. 원래 이만 원이 최소인데 해주셨어요.
음.
만 원어치 많아요. 그리고 게튀김, 소금이랑 양념 이렇게 이렇게 게튀김. 음,
어때? 맛있어?
키토산이 정말 풍부해.
키토산 맛을 알아? 게맛을 알아?
네가 게맛을 알아? 니들이 게맛을 알아? 죄송합니다.
음.
아니면 차라리 이렇게 앉아서
그래?
뭔가 약간 바깥을 보는 느낌으로
음.
갈치회를 한번.
야, 갈치는 나 처음 먹어본다.
갈치회 제주도 오면 꼭 드세요. 그냥 하나 먹어봐.
음.
어떤 맛인가. 그냥 찍지 말고.
어? 아니, 나 가, 간장 찍어 먹을게.
알았어.
이 간장. 음.
맛있나요?
오, 기가 막힌데. <laughs> 고소하고 약간 식감은 약간 광어랑 빗대면 약간
음, 어. 좀 더 쫄깃쫄깃해.
어, 쫄깃쫄깃하고 약간 좀 단단한 느낌?
음.
음. 음.